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오늘은 쇼그렌 증후군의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쇼그렌 증후군은 밖에서 들어오는 병이 아니라 내 몸의 면역체계가 나를 공격해서 발생하는 자가면역질환인데요. 류마티스나 루푸스 같은 병도 자가면역질환에 속합니다. 보통 환자분들이 쇼그렌증후군 검사를 받게 되는 증상은 안구건조증과 구강건조증인데요. 안구건조증과 구강건조증이 젊은 나이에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 쇼그렌증후군 검사를 권유받게 됩니다. 쇼그렌 증후군은 눈물샘과 침샘이 파괴되는 자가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눈물과 침 분비가 줄어들게 되어 눈이 건조해지는 안구건조증, 입이 건조해지는 구강건조증이 생기게 됩니다. 침샘과 눈물샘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분비샘이 있는 대부분의 조직들에서 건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피부 건조증이나 여성분의 질 건조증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건조 증상 외에 기관지에는 마른 기침도 생길 수 있는데요. 쇼그렌 환자분들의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마른 기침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런 기침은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해 기관지에 림프구가 침윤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인데요. 그래서 일반적인 기침약, 감기약이 잘 듣지 않습니다. 쇼그렌 환자분들이 한의원에 오시면 마른 기침은 쇼그렌 증후군의 증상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마른 기침 얘기를 빼놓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른 기침도 쇼그렌증후군 때문에 생기는 증상일 수 있으니 가지고 계신 증상을 빠짐없이 다 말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쇼그렌증후군 역시 오래되면 혀가 아픈 구강작열감 증후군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안구건조증과 구강건조증이 동시에 심하게 나타난다면 류마티스 내과에 가셔서 쇼그렌증후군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까똑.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